혹시 아직도 선물을 준비 못한 엄지님들 계신가요? 초콜릿과 더불어서 선물하면 좋을 다양한 선물을 준비해봤고요. 헉, 너무 예쁘죠? 그림을 그려주는 꽃다발입니다. 정말 너무 기발하지 않나요? 커플템으로 쓰셔도 되게 좋고요. 리뷰가 많은 제품으로 골라봤습니다. 직장을 다니느라 많이 좀 스트레스를 받는 저희 뉴요커님에게 제격인 선물인 것 같은데요. 친구가 좀 향에 민감하거나 힐링이 필요할 때 선물해주면 좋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특히나 가격대에 내 돈 주고 사긴 좀 아까운 마음이 있는데요. 이니셜과 뭐 이모티콘을 더불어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발렌타인 때 더더욱 제격인 선물인 것 같습니다. 또 특별한 날 입으면 더 좋겠죠? 안녕하세요, ummazing입니다. 다음 주면 곧 발렌타인데이인데요. 혹시 아직도 선물을 준비 못한 엄지님들 계신가요? 저도 이맘때쯤이면 항상 발렌타인데이 선물은 어떤 거를 할까 고민이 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비슷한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하나만 주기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초콜릿과 더불어서 선물하면 좋을 일만 원대부터 오만 원대까지 다양한 선물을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빠르게 구매하실 수 있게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대부분 골랐으니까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빠르게 선물 골라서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발렌타인데이 정말 조금 진부하고 진부하고 진부할 수 있지만 초콜릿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짜자자자잔. 그래서 저는 초콜릿은 미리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왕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선물하는 거 편의점에서 사기보다는 이왕이면 예쁜 게 또 보기도 좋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CASESTUDY 발렌타인 초콜릿 세트입니다. 이 초콜릿은 제가 작년 발렌타인데이 선물 특집에서도 추천했던 초콜릿인데요. 이 초콜릿이 너무 예뻐서 이번에도 소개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던 제품입니다. 일단 핑크 색깔 박스로 이렇게 하드박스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편지 봉투처럼 열면 짜잔! 헉, 너무 예쁘죠? 맛도 다양하고 보기도 예쁜 이 초콜릿은 받는 사람도 주는 사람도 기분 좋아지는 선물이어서 저도 올해 뉴요커님에게 선물을 하려고요. 그래서 발렌타인데이 초콜릿과 더불어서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들 엄선해서 소개시켜드릴게요. 비비플레르 레트로 꽃다발인데요. 이 꽃다발은 굉장히 비비드하고 유니크한 꽃다발이에요. 백합의 컬러 물감으로 그림을 그려주는 꽃다발입니다. 정말 너무 기발하지 않나요? 꽃다발의 꽃송이는 뭐 선택하실 수 있고요. 가격대가 만 오천 원대부터 삼만 원대 이렇게 다양하게 돼 있더라고요. 나는 이미 발렌타인데이 선물을 준비했다 하시는 엄지님들에게 선물과 더불어서 꽃다발 함께 추천드립니다.
사칠 브랜드 엔아이 양키스 볼 캡을 추천할게요. 일단 데일리로 무난하게 착용 가능한 기본 볼 cap 형태이고요. 제가 엔아이 양키스 볼 캡은 컬러별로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제 모자지만 가끔 뉴요커님이 제 모자를 뺏어 쓸 정도로 데일리에 손이 되게 자주 가는 아이템이에요. 이왕 선물할 거 커플템으로 쓰셔도 되게 좋고요. 일단 이 볼 캡은 챙이 깊고 어떤 얼굴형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쉐입이어서 강추강추하는 볼 캡입니다. 맨투맨에 무심하게 툭 아니면 자켓 입고 포멀한 룩에 착용하면 내 남자친구가 약간 훈남으로 변신해 보이는 효과도 있다. <laughs> 컬러는 총 스물네 가지로 선물 받는 사람이 취향껏 컬러를 고를 수 있으니까 더욱더 좋고요. 지금 카카오톡에서는 품절된 컬러가 되게 많더라고요. 얼른 서둘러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패션 아이템도 좋지만 사랑하는 내 남자친구 남편을 위해 건강을 선물해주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 바로 무선 전동 마사지 건입니다. 이게 찾아보니까 가격대가 굉장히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그래서 부담 없는 가격에 리뷰가 많은 제품으로 골라봤습니다. 직장을 다니느라 많이 좀 스트레스를 받는 저희 뉴요커님에게 제격인 선물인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운동으로 뭉친 근육도 풀어준다고 하니까 내 남자친구의 건강을 위한 선물로 제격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남자친구가 좀 향에 민감하거나 힐링이 필요할 때 선물해주면 좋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바로 라스다마스의 스머지 스틱인데요. 얘도 이렇게 하드 케이스에 담아서 오는데 열어보면 일단 향이 은은하게 확 올라올 것 같은 스머지 스틱과 우드 스틱 두 종이 들어있는데요. 우드 스틱을 태우면 타닥타닥 태우는 그 소리에 또 힐링을 할 수가 있고 침대 머리맡에 두면 좀 인테리어 효과도 줄 수 있고 방향제 효과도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향은 총 세 가지로 되어 있고요. 남자친구의 취향에 맞게 선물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폴로 양말 기프트 세트입니다. 정말 양말은 사도 사도 모자르지 않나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 특히나 가격대에 있는 양말은 내 돈 주고 사긴 좀 아까운 마음이 있는데요. 하지만 내가 사는 것보다 선물 받으면 되게 기분이 두 배로 좋잖아요. 그래서 추천하는 제품 랄프로렌 양말 삼 종 세트입니다. 일단 후기가 굉장히 좋아요. 리뷰를 보면은 고급지게 배송이 오고 품질이 되게 좋다고 써있더라고요. 발렌타인데이 때 선물 주는 패키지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 발렌타인데이 때 가볍지만 센스 있게 선물해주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니셜 차량용 방향제입니다. 차를 가지고 있는 남자친구에게 선물해주기 제격인 제품인데요. 방향제 같은 제품은 소모품이다 보니까 사실 선물해주면 정말 두고두고 쓸 수 있는 아이템이기도 하고요. 내 돈 주고 사긴 좀 아깝지만 선물 받으면 기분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패치에 나만의 특별한 이니셜을 넣어서 선물할 수 있는 게 좀 더 장점인 것 같은 제품이고요. 이니셜과 뭐 이모티콘을 더불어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발렌타인 때 더더욱 제격인 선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 드로즈 세트인데요. 조금 속옷 선물은 진부할 수 있지만 또 캘빈 클라인이잖아요. 그리고 발렌타인데이 때 대놓고 선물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컬러 구성이 좀 다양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추천하는 세트는 레드 컬러와 블랙 세트입니다. 뭔가 강렬한 레드 컬러가 조금 더 발렌타인데이 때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또 특별한 날 입으면 더 좋겠죠?
사랑하는 사람의 속옷을 챙겨준다는 건 감동이 더 두 배 아닐까요? 다음은 인테리어 용품인데요. 얼리 어답터인 내 남친에게 꼭 필요한 필수템인 무선 충전기가 내장된 탁상용 알람 시계입니다. 심지어 무드 등의 효과까지 있고 온도계까지 돼 있다고 하니까 정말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남자친구에게 정말 제격인 선물인 것 같아요. 가격대가 조금 있는 제품이긴 하지만 이게 지금 무선 충전기, 무드등, 알람시계, 온도 기능까지 볼 수 있는 제품이라서 합리적인 가격대로 선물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발렌타인데이 하면 와인, 초콜릿, 또 케이크까지 빼놓을 수 없는 삼 종 세트인데요. 그래서 추천하는 제품 누데이크의 발렌타인 하트 케이크이고요. 선 예약은 끝났지만 이월 십구일까지 현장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요. 물론 현장에서 웨이팅하는 줄은 길겠지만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서 이번 발렌타인데이 케이크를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보이드 샤넬의 립밤입니다. 정말 내 돈 주고 사긴 아깝지만 선물 받으면 너무 기쁜 그런 뷰티템이고요. 특히나 뉴요커님도 그렇고 남성분들은 따로 이런 립밤이나 이런 걸 잘 챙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챙겨줘야 하는 그런 제품인 거죠. 무향의 뽀송한 재질인데 보습력까지 정말 탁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샤넬이니까 패키지부터 남다르고 고급스럽다는 리뷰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번 발렌타인 때 스몰 럭셔리 제품 샤넬 립밤 추천합니다. 다음은 바로 랩 시리즈 워터로션입니다. 이 제품은 지금 카카오톡에서 발렌타인데이 십오 퍼센트 할인이 무려 들어간 제품이더라고요. 랩 시리즈 파란색 워터로션이 정말 유명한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요. 남성분들이 또 립밤과 마찬가지로 로션은 잘 챙겨 바르지 않더라고요. 스킨케어 칠 종 세트와 더불어 파우치까지 같이 오는 선물이다 보니까 패키지까지 챙길 수 있는 이런 제품 어떨까요? 이렇게 일만 원대부터 오만 원대까지 다양한 발렌타인데이 선물을 추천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달달한 발렌타인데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정말 내 돈 주고 사긴... 아, 특별한 날 입으면 더 좋겠죠? <laughs> 이미 발렌타인 케이크 주문 예약은 끝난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 ummazing입니다. <laughs> 그래서 여자친구나 여자친구.
Sleeve, can I hide the way I feel when you're next to me, girl?
그래서? 그래서.
Got the kick in every move, and I fought us like a fool for you, for you. Wish I knew just what it was, but why should I make a fuss? Just stay next to me, girl, next to me, girl.